아무튼 오늘 체험 결과라고 해야 되나? 하위나이트 A팀 어, 일 일 체험 결과 존나 힘들다. <laughs> 아, 운동이 어, 힘들고, 그리고 내가 지금은 선수가 아니지만 선수들이 훈련을 같이 해도 전혀 손색이 없다. 그러니까 내가 어쨌든 선수를 해봤잖아. 그 선수 때 했던 운동들과 크게 차이가 없는 것 같아. 그만큼 체계적으로 운동을 하는 듯한 느낌을 많이 받았고, 그리고 일반적으로 우리가 축구라고 하면은 그냥 공놀이라고 생각할 수 있잖아, 사람들이. 근데 생각을 진짜 많이 해야 되거든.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우리가 그냥 콘을 세워놓고 하는 패스 훈련 이런 것들도 결국에는 경기장에서 하려고 하는 연습이다 보니까 이게 그냥 심플하게 그냥 공 주고 끝나고 이런 것보다는 이제 경기장에서 나올 수 있는 장면들을 연습하고 해야 되는데, 문홍 감독님의 훈련은 전체적으로 진짜 경기를 대비해서 하는 훈련인 느낌이 강하다. 실제로 나올 수 있는 장면들을 연습하는 것 같다.